안녕하세요, 기억입니다. 이번에 볼 공포게임은 The Walk라는 공포게임이고요. 다양한 공포게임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여기 가봅시다. 뭐야? F. 차가 고장났구만. 뭐 계속 걸어가면은 되겠지 뭐. 경찰? 미친 사람이 있대요. 조심하래요. 달리기는 없어. 추격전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달리기 없는 거면. 어? <laughs> 겁나 귀엽네. Hello? 시리얼 먹자, 시리얼. 계산. 응. 내놔, 이씨. 내 거야. 봤지, 너도. 여기로 가야 돼? 차로 돌아가면 안 되나? 가로등 뒤에 서가지고. 어? 이 차 타고 가자. 이런. 잠잘 곳이 필요해.
어디서 자? 잠잘 곳이 필요하다며. 아, 카메라? 그 남의 카메라를 이렇게 막 가져가도 되는 겁니까? Oh shit. Oh shit! 아니, 괴물 같은 게 네 발로 run을 하는데? 오씨, 누구세요? 오우! 오우! 어? 어이? 엥? 네, 그, 뭐냐. 눈을 가린 남자, 그러니까 장님 남자였죠? 저번에 만난 게? 그분 덕분에 살았다고 한 것 같네요. 아니, 뭔가 분위기만 겁나 고조시키다가 그냥 갑자기 그냥 뚝 끊어버리니까 아, 뭔가 더 뭐지? 극한으로 재밌게 뽑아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이 분위기를 좀 더 이어갔었으면은 엄청나게 만족스러운 그런 공포 게임이었을 것 같은데 너무 급하게 엔딩을 끄는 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재밌게 했습니다.